저번에도 보여줬는데?
이거 꼭 보여주고 싶어요.
웃지 마요.
태양 주변에 이렇게 무지개가 있는.
보게 꼭 올려주세요.
나는 멍멍이. 우리 집 멍멍이는 아니고.
저번에도 보여줬는데? 우리 샤넬이랑 망치. 귀요미. 절대 지울 수 없는.
저는 저희 할머니랑 저랑 찍은 사진에 밑에 할머니 편지 쓴 그거예요.
우리 가족 사진. 다 똑같이 생겼어요. <laughs>
저는 제가 직접 찍은 달 사진이에요. 잘 찍었죠?
장래가 밝은 장래원 씨.
나랑 은수랑.
장래원이요. 장래가 밝은 장래원.
네. <laughs> 귀엽길래 했어요.
저는 강아지 사진. 이름 쫑이라고 저희 막내 이모께서 키우는 강아지인데 집 가면 맨날 봐요.
저희 집 강아지 레오예요. 우리 레오가 세계 최고 짱짱 귀요미. 웰시코기입니다. 너무 귀엽죠?
웃지 마요. 웃지 마요. 웃기다. 마름모가 주는 이 안정감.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. 이거 현선이가 좋아하는 짤인데 저도 좋아해요.
아, 이거 시합 챙길 거 체크용. <laughs> 그냥 체크용으로 해놓은 거예요. 안 빼먹으려고.
돗자리 3개, 가위 4개.
아, 왜 이런 거 하지 마요. <laughs>
저 NCT예요. NCT 사랑합니다. NCT. NCT 보게 꼭 올려주세요. NCT. 은지원의 방탄소년단 좋아해요.
한국은 팀장 얘기인데 애기 사진 보고 가는 날마다 이기는 거예요. 그래서 아예 그냥 배경화면을 해놨어요. 이거 꼭 보여주고 싶어요. 정국이 BTS.
잠금하면? 난 이건데?
뭐예요?
하늘? 그 태양 주변에 이렇게 무지개가 있는. 집에 찍은 거예요.
진짜로? 왜 이렇게 작가 잘 찍어? 작가들이야.